품사란 이렇게 생각하면 돼. 품사란 진짜 중요한 거는 이정의가 들어가야 돼. 단어야. 품사는 단어 고유의 성질이야. 응? 자, 이걸 봐봐. 이거는 펜이지.
네.
펜이란 이 단어 고유의 성질은 뭐야? 이름이잖아.
네.
그지? 내가 지금 이렇게 썼지. 쓴다라는 이 한국말에서도 고유의 성질은 뭐야? 쓴다. 동사잖아. 그런 것들 뭐라 그래? 품사라고 그래. 영어로 part of speech라고 그러지. part of speech. 응? 그래. 보통 이제 팔품사 오형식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팔품사 다 하지 않고 쌤이 꼭 필요한 것만 먼저 얘기하면 뭐가 있어? 명사 있고요. 또 뭐 있어? 형용사 있고요. 그 다음에 부사 있고요. 그 다음에 아, 진짜 중요한 거 동사를 빼먹었다. 명사, 동사, 형용사, 그 다음에 부사, 또 진짜 중요한 거 나는 전치사를 무시하지 마세요라고 늘 얘기해.
형용사, 아, 부사.
전치사, 또 뭐가 있어? 접속사. 뭐 다른 것들도 있는데 쌤은 딱 요것만 얘기해. 자, 명사란 뭐야? 명사라는 단어 고유의 성질은 뭐야? 명사는
사물이나
이게 맞는 것 같아. 모든 것의 이름. 사람, 사물, 장소 또는 우리 머릿속에 있는데 볼 수 없는 것들. 모든 것의 이름이 명사야. 동사.
그러니까 비동사랑 그냥 동사.
그렇게 얘기하려고 그러. 오, 잘했어. 잘했어. 너무너무 잘했어. 보통 80% 동사가 뭐야? 그럼 움직이는 거요라고 얘기해.
네.
그러면은 I am Rachel에서 am이 움직이냐?
아니.
정말 잘했어. 동사에서 이 기준이 중요해. 뭐 linking한다. linking입니다. 비동사야, 비동사. 입니다 동사와 액션 합니다 동사로 나뉘는 거. 이게 중요해, 이게. 응? linking입니다와 합니다와. 이제 나중에 조동사를 하겠지만 그건 좀 나중에 하고. 형용사는?
형용사는 그죠, 그러니까
형용사 명사 짝꿍이야. 명사 더 말하기.
꾸며주는 거? 그러니까
꾸며준다는 말보단 더 말하기라고 하자. 부사는?
부사.
보통 많은 애들이 동사 더 말하기요라고 얘기를 해. 그럼 I love you very much에서 very가 그러면 love를 더 말하니?
아니요.
아니거든. 즉 부사는 명사 빼고 명사를 만드는 애는 형용사고 명사 빼고 다 더 말하기. 더 말하기. 얘가 부사야. 동사, 형용사 또는 문장 전체 다. 그치? 부사도 말할 수 있고. 진짜 중요한 거 전치사. 치사하게 어디? 명사 앞전이야. 앞. 그래서 전이야. 치사하게 명사 앞에 와서 형용사구나 부사구 만드는 애들. 난 부사구만 좀 많이 얘기해. 이럴 뭐라 그래? 전치사라고 그래. 자, 예를 들어보자. 왜 치사해? At, in, with.
아, 아니요.
혼자 다녀? 못 다녀. 치사하지만, 나 좀 치사하지만 어떻게 명사랑 같이 붙어 다녀야 돼요. 같이 붙어 다녀서 어떻게? At night, when.
In my room. Where. 그지? When, where. 그 다음에 with you. 누구랑? 너랑. How. 어떻게. 그치? When, where, how를 맡은 맞는 애들을 뭐라 그래?
전치사.
전치사라고 하지. 다시 뭐라고? 치사해. 왜 치사해? 혼자 못 다녀. 이 얘기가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나 아니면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 그런 거 나올 때 이 전치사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거든. 따라서 치사해. 왜 치사해? 혼자 못 다녀. 얘만 나오면은 그래서 얘만 있으면 문장이 완전하다 안 완전하다? 안 되는 거야 얘는.
안원전.
짝꿍이 있어야 돼. 뭐 치사하지만 나 명사랑 짝 붙어 다녀야 돼.
음,
그렇게 해서 어떻게 덩어리가 되는 거야. When, where, how 이런 애를 뭐라 그래? 전치사라고 그래. 자, 접속사는 뭐 단어와 단어, 구와 구, 절과 절을 이어주는 애들. 자, 나중에 관계대명사 할 때 중요하다. 동사와 동사가 두 동사가 두 개 있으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? 접속사가 한 개 필요해. 동사가 100개면
99개.
오케이, 잘했어. 자, 요 중에서 쌤이 꼭 강조하는 거. 이 중에서 부사랑 전치사를 쌤이 뭐라 그래? 불쌍해 지워줘 라고 얘기해. 불쌍해 지워줘. 왜 불쌍해 지워줘? 부사구와 또는 부사, 전치사구 이런 애들은 어떻게 문장 성분에 못 들어간다고 생각해. 없어도 된다라고 생각해. 자, 중요한 걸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부사나 부사구나 전치사, 형용사구 이런 애들을 다 어떻게 지워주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.
없어.
다시 한번 부사랑 전치사는 뭐라고? 불쌍해 지워줘 잊지 맙시다.